안녕하세요. 12월 9일 금요일이네요. 벌써 금요일이네요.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너무 따뜻해요. 겨울치고는 정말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요 앞에 있는 석화는 날씨가 처음에 추웠을 때 이틀 동안 살짝 추웠다고 이파리들이 다 꽃일라졌습니다. 겨울 동안은 이파리는 없이 잘 지내고 내년 봄에 다시 예쁜 이파리가 나올 거예요. 자, 제가 오늘 가져온 볼바인 소품아이 소개합니다. 볼바인이 이렇게 겨울에는 잘 크고요. 여름에 7, 8월은 잠을 자요. 예, 하월시아 같은 그쪽 아이들이기도 한데 잘 모르겠네요. 아직 잘 모르겠네요. 아프리카 쪽 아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여름에 7월, 8월 더울 때는 잠을 잡니다. 그리고 이파리 끝이 뾰족하게 올라오기보다는 이렇게 끝을 잘라내서 톡 꺾으면은 꺾어져요. 그렇게 해서 잘라내서 단면을 보는 그런 재미도 있는 아이입니다. 여름에 이제 막 쪼그라지고 사그라져서 조그매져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시원한 데다 두시고 여름 7월, 8월 나시고요. 그리고 물은 뭐 슬쩍 주는 듯 안 주는 듯 하시면 돼요. 그리고 9월이 되면서부터는 물을 조금씩 주시면은 아이들이 잘 큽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먹으면은 얼굴이 두 개로도 분질을 하고 그렇게 크는 아이들입니다. 맑은 느낌이 초록초록한 게 아주 예쁜 아이고요. 볼바인 이제 큰 애들은 16,000원, 20,000원 이 선에 팔립니다. 얘는 8,000원 드리겠습니다. 얘는 헬레나의 군생 20,000원 아이입니다. 헬레나에도 작지만 아주 예쁜 귀여운 아이입니다. 헬레나의 20,000원. 브루니움 이렇게 콩알처럼 파달처럼 생겨서 색감도 예쁜 아이입니다. 브루니움은 30,000원입니다. 얘는 방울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 군생 자구도 제법 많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예전에는 정말 거하고 손도 못 대봤던 애들인데요. 요 군생이 40,000원입니다.
뿌리도 튼실하고요. 방울복랑금 키우는 팁은 적당한 햇빛에 시원하고, 그리고 물을 다육이처럼 안 주시면 안 되고요. 방울복랑 금은 방울복랑도 그렇고 방울복랑 금도 그렇고 나무로 크면서 뿌리가 아주 튼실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물을 안 주면 이파리들이 말라서 금방 하엽이 돼서 뚝뚝뚝 떨어져요. 과습도 안 되지만 물을 너무 안 주셔도 안 돼요. 과습이 되는 건 통풍이 안 되고 햇빛이 많이 없는 곳에서 물을 너무 많이 주는 거를 말하는 건데, 다육이는 일단 물이 잘 빠지는 흙에다 심어 두었고요. 얘는 물을 다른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다른 다육이 물 줄 적에 중간에 한 번씩 더 주시면 됩니다. 물을 잘 주면서 키우시면 적당한 햇빛에서 색감도 예쁘게, 그리고 이 겉에는 노랗게 금이지만 이파리를 반 잘라보면 속은 초록이에요. 그래서 속에서 광합성 작용을 잘 하면서 혼자서 잘 크기 때문에 물을 적당히 맞춰 주셔야 애들이 뿌리도 잘 내리고 튼튼하게 큽니다. 방울복랑금 4만원이고요. 얘는 환엽농기시마. 환엽농기시마는 이렇게 장미 같아요. 장미꽃같이 예쁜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목대로 커 올라오면서 밑에서 자구도 잘 달아요. 그리고 이 환엽농기시마는 시원한 계절에 가을부터 봄까지 아주 잘 자라고요. 여름에는 뜨거운 햇빛을 피해서 살짝 반그늘에서 시원한 곳에서 키우시면서 여름에는 밤에 물을 주시는데 한 달에 2번 정도 뿌리를 푹 적셔주게 물을 주셔야 튼튼하게 잘 버티고 있다가 또 다시 가을부터 성장을 합니다. 이 아이들을 여름에 똑같이 물을 말려버리시면은 이파리들이 다 새캄새캄해져 갖고 떨어져요. 말라서 떨어지는데 어느 분들이 그걸 보고 응애라고 하는데 응애는 벌레가 보여요. 응애라는 애는 벌레도 보이고, 그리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응애라는 애는 벌레가 있어요. 응애라는 벌레가. 근데 얘는 벌레 없습니다. 여름에 이파리가 새카맣게 돼서 떨어지는 거는 여름 햇빛에 뜨거운 그 기온에 이파리가 새카맣게 주근깨가 생기면서 말라 죽는 거예요. 그건 절대 벌레가 아닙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지켜본 결과로는 그건 절대 벌레가 아니고요. 더워서 주근깨처럼 막 애들이 타 죽는 거예요. 말라 죽는 거예요.
이렇게 그늘에 내려놓고 시원한 곳에 두시면서 통풍 잘 되게 해주시고, 통풍이 모자라면 선풍기를 틀어주시고요. 물을 한 달에 2번 정도는 뿌리가 적게 먹으셔야 돼요. 저면을 밤에 해주시던가 잠시 한 30분 내지는 1시간 정도 저면을 해주시면서 뿌리가 튼튼하게 물을 먹고 있어야 애들이 좀 시퍼렇더라도 잘 삽니다. 여름에 잘 지내고 그리고 다시 가을부터 열심히 잘 큽니다.
좀
잠깐만. 환엽 농기시마는 그렇게 여름에 잘 키워주시고요. 얘는 송로옥, 꽃대 물은 송로옥입니다. 송로옥 2만원 아이고요. 얘네는 조그만 얼굴들이 이렇게 모여서 모여서 크는 아이들이고, 송로옥은 자기 스스로 뿌리 내려서 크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얘들은 100% 접목입니다. 그리고 접목으로 뿌리가 튼튼해야만 요 아이들이 얼굴이 이렇게 많이 생기고 크고 단단하게 큽니다. 송로옥은 2만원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약 10cm, 9cm 정도 됩니다. 8cm 정도 되겠네요. 얘는 플로르디티금 얼마예요?
5만 원?
플로르디티금.
5만 원?
네.
좀 내놓으면 되지 않나?
네. 플로르디티금입니다. 플로르디티금이 이렇게 삼색금? 삼방금으로 잎장마다 예쁘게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플로르디티금 이건 특가로
시중가가 15만 원 정도 하는데 그냥 5만 원
요즘 사이트에는 15만원 정도에 올라가는데요.
5cm 정도 돼.
플로르디티금 특가로 6만원에 내놓겠습니다. 플로르디티금 특가로 6만원 드려봅니다. 사이트에는 15만원 올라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원정해보니 8cm분 하나 넘게 가득 넘게 들어있습니다. 원정해보니 요거 두 개는 세트로 특가로 12,000원에 나갑니다. 원정해보니. 그 다음에 얘는 보카사나 몬스터 10,000원 아이입니다. 이것도 아프리카 선인장으로 빨갛게 볼록볼록 새싹이 나오면서 크는 게 참 예쁘고 매력있는 아이입니다. 보카사나 몬스터 10,000원입니다. 하고 얘는 야, 찍다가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느라고 중지했습니다. 이 아이는 짧은 잎 적성입니다. 9cm 분에 들어있고요. 짧은 잎 적성이 요즘 보통 얼굴이 다 2만원인데 요즘 또 저렴하게 나옵니다. 짧은 잎 적성도 가격 안 떨어지기로 아주 유명한 아이인데요. 여기 갖고 왔는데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짧은 잎 적성 10,000원에 나갑니다. 엄청 가격 괜찮죠? 그 다음에 얘는 멜로망스라고 합니다. 멜로망스라고 하고요. 색감이 은은하게 들어가는 그런 군생입니다. 멜로망스 군생, 자구도 많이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뭐라 할까, 오렌지빛 같으면서도 아주 표현을 못하겠어요. 맑은 느낌의 아이입니다. 멜로망스 22,000원. 여기 왔더니 이 버클리가 향이 너무너무 좋네요. 버클리 한 포트에 5,000원씩이고 자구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버클리 꽃이 향이 너무 좋아요. 한 포트에 5,000원씩입니다. 딘테란투스도 화면이 어디 갔다 왔어. 딴 거 쳐다보고 있다가 실수했습니다. 딘테란투스도 한 포트에 10,000원씩입니다. 딘테란투스 한 포트에 10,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이 뭐라 그럴까, 점점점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서 키우는 재미가 있는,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딘테란투스 한 포트에 6cm 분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딘테란투스 10,000원씩이고요. 마호가니 특가 나왔습니다. 마호가니 제가 키우던 거는 이렇게 쌍두가 80,000원씩이에요. 나이가 많아야 이렇게 이두가 되니까 80,000원씩인데 50,000원씩 팔게 나왔길래 농장에서 그렇게 주시길래 얼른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두 되고 사이즈도 이렇게 크게 되는 게 쉽지 않은데 마호가니 이두 50,000원씩입니다. 너무 대박 가격이에요. 마호가니 이두 50,000원씩입니다. 얘는 반데리에티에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 유난히 물을 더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나무로 크면서 가지도 이렇게 뻗어나가고 여기에서 조금 더 키워 놓으시면은 4월부터 10월 달까지 꽃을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아이고요. 높은 분에다 심어서 늘어뜨리게 키우셔도 수형을 만들으셔도 멋지고요. 둥글고 넓은 분에다가 옆으로 퍼지게 키우셔도 멋진 분재 같은 작품이 되는 아이입니다. 반데리에티에 20,000원 아이입니다. 화이트 그린이도 요즘 가격 많이 떨어졌는데요. 요거 4두 아이 3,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4두 아이 3,000원입니다.
웬 큐빅 프로스티금 철화, 큐빅 프로스티금 철화. 이게 요즘 그래도 조금 가격이 떨어졌네요. 이게 10만원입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 몇십만 원씩 해가지고 만져보지도 못했는데요. 색감도 골고루 금이 들어가 있고 철하고 10만원이라서 제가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큐빅금 철화 10만원 아이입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주 즐겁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즐거운 하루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